안녕하세요 여러분, 드라마 보는 아재입니다. 케이비에스 주말드라마 진짜가 나타났다 사십구 회가 끝이 났습니다. 마지막 회를 하루 앞둔 상태의 드라마에서 오늘 내용은 대부분 그동안의 갈등과 비밀들이 모두 해결되는 분위기에 회차였는데요. 사십구 회 마지막 온 가족이 모여 가족사진을 찍는 장면이 앞으로 더 이상 분란은 없다 라고 말하는 듯 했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을 하루 앞둔 진짜가 나타났다 사십구 회에서는 어떤 일들이 벌어졌었는지 함께 보시죠. 단란하게 공태경과 오연두의 집들이를 진행 중이었던 그들의 집에 아무도 반기지 않던 김준하가 쳐들어왔던 건 사십팔 회. 그는 오연두와 공태경에게 한국을 뜨겠다며 마지막으로 하늘이와 잠시 함께 보낼 수 있는 시간을 부탁합니다. 당연히 김준하에게 여러 번 대인 가족들은 그를 집에서 내쫓았는데요. 쫓겨나던 김준하는 이미 걸어놨던 소송도 취하를 했다며 자신의 진심을 보입니다. 이후 공태경과 오연두는 그런 김준하의 진심을 믿어주어 그에게 잠시나마 하늘이와 함께 있을 시간을 허락하죠. 하늘이와 김준하의 시간은 행복해 보였습니다. 진심을 보여준 만큼 공태경과 오연두에게도 약속을 잘 지켰죠. 하지만 문제는 그 이후 공태경이 김준하와 하늘이 단 둘이 시간을 갖게 했을 때 벌어집니다. 사람이란 게 견물생심이라고 뭔가를 갖고 싶은 마음이 없다가도 그것을 직접 품어보면 욕심이 생기는 것, 평생 진짜 내 핏줄이란 걸 한 번도 가져본 적 없던 김준하는 하늘이를 직접 품에 안고 나서야 자신이 얼마나 하늘이를 원하는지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김준하는 나쁜 마음을 먹게 되죠. 바로 하늘이를 데려다 줄 시간이 되었음에도 공태경과 오연두가 있는 평차동이 아닌 다른 곳으로 향해버린 것. 당연히 하늘이가 돌아오기만 손꼽아 기다리던 평차동 사람들은 난리가 납니다. 이럴 줄 알았다는 등 김준하가 미친 거 아니냐는 등 모두 멘붕에 빠진 것이죠. 이후 사람들은 모두 흩어져 김준하를 찾아 나섭니다. 얼마 전까지 하늘이를 배척하던 사람들이 맞나 싶을 정도로 아주 열심히 말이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 하늘이의 소식이 들려온 건 엉뚱하게도 장세진에게서였습니다. 저번 리뷰에서 그녀가 하늘이를 찾는 데 도움을 줄 것이다 예상을 했었는데 과정은 달랐지만 어쨌든 장세진이 도움을 주게 된 거죠. 장세진은 김준하가 하늘이를 데리고 도망갈 때 통화를 했었고 그때 어렴풋이 아이의 울음소리를 듣게 됩니다. 이후 평차동 사람들로부터 하늘이가 사라진 걸 알게 된 장세진은 아까 들었던 아이의 울음소리가 하늘이었단 걸 알게 된 거죠. 장세진은 김준하를 설득해 위치를 알아내고 김준하는 모든 걸 체념한 듯 하늘이를 평차동으로 데려옵니다. 하늘이를 되찾은 오연두는 가슴을 쓸어내렸고 모든 가족들은 김준하를 비난했죠. 여기까지가 오늘 방송된 하늘이 실종사건의 결말입니다. 모든 일이 마무리된 뒤 평차동에서 쫓겨나는 김준하와 에카를 보곤 좀 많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게 과연 맞는 건가? 뭐가 어디서부터 잘못된 건가?
본래 이 드라마에서 최고 빌런은 김준하가 맞는데 저는 솔직히 오늘 김준하가 제일 안쓰러웠습니다. 맞습니다. 생각해보면 안쓰러울 게 하나 없는 놈인 거 맞죠? 잘 사귀던 연두 놔두고 장세진이랑 바람났고 하늘이 생긴 거 뻔히 알면서도 공태경 아이라고 했을 때 안도했고 결국 그렇게 흘러가나 했더니 갑자기 튀어나와서 다시 자기 딸 내놓으라, 연두도 돌아오라 난리쳤고 세보자면 진짜 한도 끝도 없는 나쁜 놈 맞죠? 또한 그래놓고 이제 와서 정신 차렸다는 듯이 하늘이 끌어안고 엉엉 울고 데리고 도망치려고 했던 것도 전 이해가 안 됩니다. 어떤 분들은 그래도 오죽했으면 그랬겠어 하시겠지만 진짜 하늘이에게 용서를 빌고 싶었으면 데리고 튈 게 아니라 잘 데려다 주고 앞으로 또 볼 수 있는 상황을 만들었어야죠. 그래도 친자식이고 다 커서 자기 찾아갈 수도 있는데 공태경 말대로 이러다 범죄자 되면 나중에 하늘이 얼굴 어떻게 보겠어요. 그래서 오늘 일은 김준하가 욕을 먹어도 아무 상관이 없었죠. 그럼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다 종합해보면 결국 나쁜 놈이란 얘기인데 도대체 뭐가 불쌍하다는 거냐. 제가 김준하를 불쌍히 본 포인트는 하늘이와 관련된 포인트가 아닙니다. 그냥 김준하란 사람이 불쌍했던 거죠. 다 잘못해서 욕먹고 혼나야 되는 건 맞는데 마지막에 집에서 쫓겨날 때 그때가 너무 불쌍했습니다. 에카도 그렇고 준하도 그렇고 이른 나이에 부모님 잃고 고생하다가 엄마만큼 큰 그늘인 할머니를 만난 건데 이건 뭐 이쁨 받고 뭐하고 애틋해지기도 전에 썩 꺼지란 얘기까지 들었잖아요. 분명 자신이 잘못해서 그런 건 맞지만 그 순간 얼마나 서러웠겠어요. 자신이 입양아인지도 모르고 있다가 알게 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할머니에게 욕먹고 가족들에게 욕먹고 이게 내가 핏줄이 아니라서 그런 건가 싶기도 할 거고 별의별 생각이 다 들었을 겁니다. 저는 이게 문제라고 생각해요. 사실 진짜가 나타났다의 주제는 진짜 가족은 아니지만 이해와 사랑으로 진짜 가족이 되는 사람들의 이야기잖아요. 그럼 끝까지 김준하는 나쁜 놈으로 뒀어야죠. 공태경과 오연두가 진짜 힘들게 가족들에게 인정받았는데 김준하가 끝까지 괴롭히는 거죠. 소송도 끝까지 하고 할머니가 딸기 찾는다는 얘기 듣고 나선 사기꾼 하나 섭외해서 할머니 손자인 척 족보 꼬아서 뺏으려고 난리치고 그렇게 끝까지 하늘이 뺏으려고 갖은 수작 부리다가 결국엔 지은 죄 모두 들통나서 김준하는 날아가고 공태경과 오연두는 그런 김준하에게 하늘이를 지키며 더욱더 단단한 가족으로 거듭나고 그랬으면 아마도 명작은 아니더라도 인과응보, 권선징악도 있고 주제에 맞게 자기 자식은 아니지만 진짜 자식이 되어가는 이야기도 보여주고 나름 재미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갑자기 김준하 세탁시킨다고 진짜 외손자를 만들어버리니 뭔가 밍숭맹숭해졌잖아요. 쓸데없이 김준하에게 불쌍한 감정 생기고 은금실은 은금실대로 괜히 나쁜 할머니 같아 보이고 뭔가 갑자기 선악이 바뀐 것 같은 기분?
왜 김준하에게 그런 서사를 준 건지는 알겠습니다. 입양아인 김준하를 은금실이 진짜 손주로 받아들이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그것 또한 진짜가 나타났다의 주제로 표현하고 싶었겠죠. 어쨌든 이것도 은금실이 핏줄이 아닌 김준하를 받아들이는 거니까요. 그런데 알겠는데 너무 많아요. 충분히 하늘이와 공태경, 오연두 그 주제 설명할 수 있는데 너무 넘친 거죠. 한 집의 입양아인 외손자에, 친자 입양한 친손자에, 밖에서 나온 증손녀에, 거기에 공유명 오동우까지 잘 되면 또 데리고 들어온 외손녀에, 모두 하하호호 잘 되면 와 진짜 가족이 아닌 사람들도 이렇게 가족이 될 수 있구나라는 주제가 더 확실해지나요? 전 잘 모르겠어요. 되레 괜히 너무 심하게 꼬인 족보 탓에 드라마만 어수선해진 느낌? 그리고 공찬식이 너무 안쓰러워졌습니다. 큰아들은 아이를 못 갖고 공태경은 친자식이 아닐 뿐더러 하늘이도 태경이 자식이 아니고 그나마 지명이가 아이를 낳긴 했지만 결국 공찬식은 대가 끊긴 거죠. 이걸 이렇게 극단적으로 보여주다니 한편으론 주제의식 하나는 최고라 인정해야겠습니다. 그리고 내일 마지막 회는 큰 이변이 없는 한 공태경과 오연두의 결혼식으로 끝이 날 겁니다. 그리고 그 결혼식에는 김준하, 장세진 모두 참석하겠죠. 단 떳떳하게가 아닌 멀리서 지켜보는 모습으로요. 아마도 장세진의 아빠가 다시 한번 쓰러지는 모습이 등장하는 걸 보니 저번 화에서 김준하가 장세진에게 했던 약속을 지킬 때가 온 듯합니다. 김준하는 자기 도와주고 얘기 다 들어준 장세진에게 한 번은 자신도 너를 돕겠다는 약속을 했습니다. 저는 왠지 그 도움이 장호를 살리는 데 쓰일 것 같은데요. 예전 장세진 결혼식 때 김준하 때문에 장호가 다친 적도 있으니 겸사겸사 빚을 갚는 거죠. 갑자기 큰 돈 드는 병원비를 내주던가 혹은 아는 의사를 통해 좋은 수술을 받게 해주는 식으로 장세진에게 한 약속도 지키고 장호에게 졌던 빚도 갚고, 아니면 조금 극단적이긴 하지만 만약 장호가 죽게 되면 그동안 장세진이 김준하 옆에 있었던 것처럼 김준하도 장례 기간 동안 장세진 옆을 지키지 않을까 싶네요. 그렇게 두 사람 또한 새 출발을 의미하는 열린 결말이 등장하지 않을까요? 과연 진짜가 나타났다 마지막 회에서는 어떤 마지막이 그들 앞에 놓여질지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아재티비는 또 다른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